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신증권 비대면 주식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자, 먼저 대신증권 어플을 설치하기 위해서 여러가지 어플들을 다운받을 수 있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대신증권을 검색해 볼게요. 그럼 가장 위에 대신증권 어플이 보이실 텐데 이를 터치하여 설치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잠시 기다리면 설치가 완료될 텐데요. 설치 이후 열기를 눌러주시고 연결은 확인을 눌러줄게요. 그럼 하단에 접근 권한 허용 메시지가 나옵니다. 나오는 메시지에 차례대로 허용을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어서 안전한 거래를 위해서 위협정보 수집 동의 안내가 뜨는데 동의를 눌러줄게요. 그럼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하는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비대면 계좌개설 버튼을 눌러줄게요. 곧이어 추가 데이터를 다운로드하고 다시 한번 권한 허용 메시지 창에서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줄게요. 그리고 개설할 상품 구성에서 주식거래 플러스, CMA 플러스, ISA 목록을 눌러줍니다. 그럼 다음 순서는 계좌 개설을 위한 본인 확인 단계입니다. 첫 번째는 핸드폰 인증, 두 번째는 신분증 인증, 세 번째는 본인 은행 계좌를 이용한 인증들을 할 건데요. 하단에 파란색 체크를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첫 번째로 핸드폰을 이용해서 본인 인증을 합니다. 본인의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통신사와 휴대폰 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하시고 하단에 있는 인증 요청을 눌러주시면 약관 동의가 나오게 되죠. 항목들을 보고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인증번호 6자리가 문자로 날라옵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인증번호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다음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럼 메시지로 나타난 본인께서 사용하는 계좌를 개설하는 중인가요는 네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러 정보를 추가로 기입하는데요. 추가 전화번호는 선택사항이니 생략하셔도 되고요. 이메일 주소와 집 주소를 입력해 줍니다. 집 주소는 터치하여 주소를 검색해서 입력합니다. 다 올바르게 입력되었으면 하단에 있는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음은 고객 정보를 확인하는데요. 설문조사 같은 것입니다. 가장 상단은 직업 선택 창인데 저는 직장인을 눌러주고요. 직업 상세에는 본인의 업종을 목록에서 골라서 선택한 뒤에 이어서 직장명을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납세 국가는 저는 대한민국에만 납세 의무가 있어서 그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넘겨진 다음 화면에서 거래 내역 수신 방법을 선택하는데요. 월간 거래 내역은 저는 지로로 받기 때문에 우편으로 설정을 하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놔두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마케팅 정보는 동의하지 않을 거고요. 거부 신청은 확인을 누르고 다음 버튼 후 관리점 확인을 하고 다시 다음을 눌러줍니다.
그럼 신분증으로 본인 확인을 하게 됩니다. 실제 신분증을 촬영할 건데요. 다음을 눌러주면 카메라가 켜지고 네모칸이 나옵니다. 이 네모칸 안에 신분증을 맞춰주면 자동으로 인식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다음을 눌러주면 마지막으로 본인 은행 계좌로 본인 확인을 합니다. 금융기관 선택은 본인이 주로 사용하는 은행을 목록에서 선택하시고 그 밑에는 해당 은행의 계좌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1원 송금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통장에 1원이 입금되면서 입금자 표시가 대신이라는 글자와 숫자 3자리가 표시가 되는데 이 숫자 3자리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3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자동으로 다음으로 넘어가면서 계좌 비밀번호 숫자 4자리를 입력하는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4자리 입력 후 완료를 하고 다시 한번 확인을 더합니다. 완료를 눌러주면 다음은 간편 로그인 비밀번호 설정인데요. 대신증권 어플을 실행하고 로그인할 때 입력하는 비밀번호입니다. 로그인 비밀번호는 숫자 6자리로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확인까지 한 번 더 진행해 줄게요. 그럼 이렇게 성공적으로 계좌 개설이 완료됩니다. 이제 하단에 로그인하기를 눌러볼게요. 그럼 방금 전에 설정한 비밀번호 숫자 6자리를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합니다. 그리고 첫 로그인이라 해당 창이 뜨는데요. 계좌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하고 하단에 계좌 비밀번호를 저장하여 자동으로 입력합니다를 체크해 줄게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중개형 ISA 계좌를 개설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ISA는 하나의 계좌로 투자 및 예금 적금, 펀드까지 할 수 있는 절세형 만능 계좌입니다. 확인을 눌러주고 개인 신용정보 수정 안내에서 수정을 눌러서 안내 문구는 확인을 하시고 상품별 필수 동의서를 전체 동의해 줍니다. 그리고 가장 하단으로 내려가서 동의서 저장을 눌러주고 다음 화면에서도 동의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동을 눌러주시고 투자정보관리 화면 설정에서는 확인을 눌러서 내 투자 성향을 입력해 줍니다. 다음 이 화면부터는 본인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연령과 투자기간 등 여러 항목을 쭉 선택하시고 마지막에서 유효기간 동의를 체크해 주시고 분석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등록도 눌러줄게요. 확인. 마지막으로 간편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결과서를 저장해 주시면 정상적으로 계좌가 개설이 완료가 됩니다. 오늘은 대신증권 비대면 주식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경제 상식과 재테크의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는 오늘의 명언 채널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셔서 재테크의 기초부터 하나하나 알아가는 현명한 자산가가 됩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양질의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